자, 시즌 투 오늘 한 네, 네 시간 정도 좀 체험을 해봤는데요. 제가 그거 하면서 느낀 몇 가지 간단한 팁 같은 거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푸른 루멘은 서포트한테 주기. 요게 어, 나인을 제대로 돌리는데 굉장히 필수적인 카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번 시즌 카오스에서 꽤 많이 얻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행동 포인트가 신뜨김이 아니어도 붙고 뭐 굉장히 좋은 카드입니다. 근데 이거를 나인한테 주게 되면은 확실히 코스트가 좀 오버가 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나인한테 말고 웬만하면 같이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그려둔 그 서포트들 있잖아요. 걔네한테 좀 몰아주시는 게 어, 좋습니다. 혹시라도 저처럼 이렇게 나인한테 주는 일이 없도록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팁은 이제 영겁의 불꽃하고 복제해서 불꽃을 선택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자, 이번 카오스 돌리다 보면은 중심부 그 희귀 이벤트에서 이제 복제 이벤트가 뜹니다. 제가 봤을 때는 연구소랑은 다르게 거의 확정적으로 뜨는 것 같아요. 굉장히 잘 뜹니다. 그래서 원하면은 여러분들이 똑같은 카드 네 장, 네 장 복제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근데 하필이면 그 이벤트에서 이번 나인의 종결 무기인 요게 떠요. 찬란한 영겁의 불꽃. 자, 그래서 복제랑 이거랑 선택을 해야 되는데, 왜 제가 복제 말고 찬란한 영겁의 불꽃을 추천을 드리냐면요. 제가 지금 이게 파세가 빨리 돌아야지 얘를 운영하기가 쉽다고 어제도 말씀드리고 오늘 해보면서 똑같이 느끼는데 생각보다 그게 어렵지 않아요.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푸른 루멘을 막 두 장 정도 서포트한테 넣어주고 같이 돌린다고 하면은 투지가 제가 어제 이상했던 것처럼 막 네 장까지 안 만들더라도 굉장히 잘 돌아갈 것 같거든요. 그리고 레이를 데, 데려간다고 하면은 요 간식 시간 제가 지금 없이 사용을 했는데 간식 시간 한 뭐 두 장이나 세 장만 띄워주면은 진짜 요거하고 그 다음에 뭐 푸른 루멘하고 투지하고 해가지고 진짜 정말 그냥 넘쳐나요, 소멸이. 그래서 굳이 요거를 네 장 안 만들어도 돼서 지금 이번에 흐릿한 기억이 룰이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세 장 복제 안 하고 두 장 복제하면 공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 보스 외곽부하고 보스 중심부하고 그거 두 개로 복제를 딱 두 번, 두 번만 하고 그 한 번은 포기하면서 사십짜리 추가되는 거 막아주고 그 다음에 이 이벤트에서는 요거를 가져가면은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더 좋은 선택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써보니까 체감적으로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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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써봤는데 진짜 이런 식으로 피해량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신의 망치로 붙잖아요. 이거 진짜 미친 거거든요. 제가 아까 이거 써봤는데 정말 스치면 죽어요. <laughs> 진짜 딜 미치게 나와요, 정말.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냥 복제는 세 장까지만 하시고 요거를 챙겨가시는 것을 어, 강력하게 추천, 추천을 드려요. 세 번째 팁, 신의 망치는 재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아, 이거는 뭐 조금만 하시면 알 수 있는 부분인데 혹시라도 모르실까봐. 이제 중심부 보스까지 갔을 때 웬만하면은 이거 세 개 중에서 여기다가 신의 망치를 찍게 될 테니까 가능하면은 요거를 최대한 빨리 재련을 하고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돼야, 돼야 되냐면은 이게 찬란한 영겁의 불꽃을 이벤트로 먹는 시기가 뒤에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거 전에 무기를 먼저 다른 거를 교체할 무기를 하나 만들어 놔야 돼. 그 다음에 차원의 입구에 들어가서 미리 재련을 꽂아 놔야 돼요. 그 다음에 무기를 이걸 얻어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신의 망치를 때려주면은 됩니다. 그런 식으로 하셔야지 얘한테 신의 망치를 먹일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재련은 십 포인트입니다. 분명히 얘네들이 특방 때는 요거 안 붙는다 그랬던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공지에 뜬 거 보니까는 십이 뜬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포인트를 약간 삼십에서 이십 정도 좀 아껴 두시면서 계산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덱을 깎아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섯 번째 팁. 자, 이제 카오스 가시면은 네, 여기서 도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나인을 안 뽑겠다, 혹은 나는 다른 애를 좀 깎고 싶다, 다른 곳에서. 왜냐면은 지금 이번에 나온 카오스는 거의 나인 접대여가지고 다른 캐릭터들이 뽑기에 좋은 곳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나는 여, 만약에 카오스 제로 시스템에서 깎고 싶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투기장, 그러니까 재련 시스템이죠. 그거를 적용한 제로 시스템을 돌고 싶으면은 여기 가셔가지고 은하계 재해를 활성화를 해주시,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를 해야지 투기장이 떠요. 요거 안 하면은 금기가 뜹니다. 자, 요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팁. 나인 방어 삼백오십 찍을 때 호감도를 활용해라. 이거는 그냥 대충 감이 오실 텐데, 이제 나인의 그 잠재력 두 번째 게 삼백이 기본인데 이제 추가로 딜 피해량이 십 퍼센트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자, 요거를 다 찍으려면 삼백오십을 찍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지금 기억의 조각에서 짐승의 염원, 염원 사 세트하고 방어력 이 세트 이렇게 맞추실 거예요. 근데 얘가 딜러기 때문에 사 번 템에는 치명 확률을 찍어줘야 되고 오 번 템에는 질서 속성 피해량을 찍어줘야 되고 육 번 템에는 방어력을 찍어줘야 되거든요. 이렇게 해도 삼백오십이 안 나옵니다. 제가 부업도 상당히 잘 떴어요. 보시면은 방어력 두 개, 방어력 하나, 방어력 없지만은 여기 방어력도 하나 붙어있고 방어력 붙어있고 거의 이 정도면은 종결까지는 아닌데 준종결급이거든요. 그런데 삼백오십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제 여기 가셔가지고 요 방어력이 일씩밖에 안 붙지만은 요거를 해서라도 좀 올리시면은 어, 그나마 좀 도움이 됩니다. 자, 그렇게 하시고 파트너로 방어력 이거 육십을 꼭 찍어주셔야 돼요. 이게 좀 차이가 큽니다. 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 뭐 요 같은 경우에는 스탯이 이게 육십 찍었을 때 스탯이 얼마나 나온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오십으로 찍고 있었다면은 파트너까지 꼭 육십으로 찍어주시는 것을 어, 추천드려요. 자, 마지막 팁. 명상에서 신뜨김이 나옵니다. 네, 이거는 어, 그냥 말 그대로 이제 이번에 그 명상 시스템이 캠프에 추가가 되잖아요. 그거 명상에서 신뜨김도 <laughs> 나옵니다. 자, 그것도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첫날 시즌 투 팁 일곱 가지 정리해봤습니다. 컷.